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 스타일, 꾸꾸꾸 스타일의 메이크업을 준비해봤는데요. 그런데 이런 메이크업은 데일리로 하시기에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지만 여기서 몇 가지의 단계를 빼면 직장인들도 따라하기 쉬운 데일리 메이크업이 될 수 있거든요. 끝까지 함께 보시면서 그 방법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실게요. 잠시 후에 제가 생얼로 돌아올 건데 너무 놀라지 마시고 <laughs> 저와 함께 즐겁게 메이크업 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실게요. 그럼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선크림은 셀퓨전씨의 토닝 선스크린 100 이 제품을 발랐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이 제품이 많이 바르면 정말 인조적으로 보이고 이상해지거든요. 목도 톤이 다를 수가 있으니까 제 경우에는 혈색이 좀 없어서 이 제품을 바르면 약간 뽀얀 느낌도 들고 뭔가 혈색 없는 게 좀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서 메이크업 하기 전에는 아주 소량을 발라주고 있어요. 그런데 가끔 욕심부려서 많이 발라주게 되면 허옇게 뜨고 진짜 인조적으로 보여서 절대 이 제품은 욕심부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제품으로 목에도 잊지 않고 발라줘서 얼굴과 목이 너무 톤 차이가 나지 않도록 적당하게 발라줍니다. 제가 립글로즈로는 버츠비의 로즈 이걸 발라줬거든요. 이게 저는 평상시 자기 전에도 바르는 제품인데 촉촉하고 좋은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은 디오 이걸 바를게요. 그리고 필리밀리 스펀지에 미스트를 뿌려준 다음에 밀착을 시켜줄게요. 저는 보시면은 이런 쪽은 거의 바르지를 않고 있거든요. 이런 쪽은 선크림만 메이크업 끝날 때까지도 거의 아마 선크림과 메이크업 베이스 약간만 아마 묻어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는 파운데이션을 바를 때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바르는데 사실은 모공 사이사이를 메꾸는 데는 브러쉬가 굉장히 좋은데 매일매일 브러쉬를 세척하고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잘 제대로 관리를 안 해주면 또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효율을 생각해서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최대한 모공 사이사이에 메꿔질 수 있도록 하는 편이고, 다 쓴 후에는 알코올솜으로 닦아주고 있어요. 보시면은 파운데이션으로 잡티가 가려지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이거는 파운데이션으로 가리지 않고 나중에 컨실러로 화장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조금만 가려줄 거거든요. 파운데이션을 여러 번 덧발라서 잡티를 감추려고 하면 그때부터 화장이 굉장히 텁텁해지면서 두꺼운 화장이 돼서 수습이 불가능해져요. 그래서 피부 화장은 최대한 얇게 투명해 보일 수 있도록 해주는 편입니다. 목도 톤 차이가 날 수가 있으니까 옷에 안 묻게, 또 소중한 옷이 화장품이 닿으면 세탁이 힘들잖아요. 그 다음에 저는 첫 번째로 눈썹을 먼저 살짝 그려주는데, 눈썹을 먼저 그려주는 이유는 메이크업이 눈화장이 들어간 다음에 해주게 되면 약간 짱구 눈썹처럼 좀 나중에 짙어 보이고 어색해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 할 때 눈썹부터 살짝 잡아주고 합니다. 저는 지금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를 글로우한 제품을 썼기 때문에 촉촉한 제품을 쓰면은 유분기가 좀 많은 편이라서 눈썹 같은 부분 그릴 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휴지로 살짝 이렇게 눈썹을 닦아내고 해주시면은 훨씬 더 그리시기가 편할 거예요. 눈썹 베이스를 먼저 그릴 건데, 눈썹 베이스는 아멜리의 243번 마카롱 그레이 섀도우, 이걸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베이스를 깔고 안 깔고 차이가 자세히 보지 않으면 사실은 잘 드러나지 않지만 메이크업이 다 된 후에 햇빛 같은 데 비쳤을 때 베이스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베이스의 있고 없고 차이가 상당히 큰 편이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자신의 피부톤에 맞게 눈썹의 베이스를 먼저 살짝 깔아주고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눈썹을 한 번에 다 그리지는 않을 거고 일단 1차로 살짝 베이스를 깔아준 다음에 롬앤의 한올 플랫 브로우 그레이스 토프 이 컬러로 살짝 잡아줄게요. 저는 눈썹 숱이 워낙 많고 눈썹이 머리카락도 그렇고 굉장히 까만 스타일이라서 사실은 좀 잘못 바르면 굉장히 촌스러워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20대 때, 30대 때는 눈화장에서 눈썹 때문에 좀 인상이 달라 보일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눈썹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지금에서야 좀 많이 깨닫고 있어요. 제가 굉장히 글로우한 파운데이션을 발랐기 때문에 이 끝부분이 살짝 표현이 안 되는데 이건 나중에 아이라인을 그려준 다음에 끝부분은 다시 그 아이라인에 맞춰서 한 번 더 잡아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눈썹을 그려줬고요. 그 다음에는 아이 메이크업으로 들어갈 건데 베이스를 한번 깔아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의 베이스는 이 제품을 사용할 건데 이 첫 번째 줄에 있는 이 컬러를 양 조절을 하신 다음에 아주 살짝만 발라줬고요. 그 다음에 본격적인 아이 메이크업 들어가기 전에 지금 얼굴에 혈색이 너무 없잖아요. 그래서 혈색을 저는 이 샤넬의 레드 까멜리아 치크 밤을 발라주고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빨개서 처음에 사용하실 때는 좀 놀라실 수가 있는데 정말 이쁘게 발색이 돼서 아주 자연스럽게 내 혈색인 것처럼 만들 수가 있어요. 저는 이거를 눈에도 살짝 혈색이 있는 정도로만 깔아줬습니다. 그 다음에 코 윤곽도 한번 살짝 잡고 갈게요. 아까 눈썹 베이스를 깔아줬던 아멜리의 마카롱 그레이 이 컬러를 충분히 묻히고 양 조절을 하신 다음에 콧대를 좀 살려줍니다. 예전에는 제가 인상이 좀 강한 편이라서 콧대 같은 경우는 좀 생략을 했었는데 나이 드신 분들은 조금 공감하실 건데 <laughs> 눈이 자꾸 처지거든요, 나이가 들수록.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좀 순한 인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오히려 콧대도 잡아주고 눈꼬리도 예전에는 그렇게 강아지처럼 <laughs> 처진 눈꼬리만 고집했는데 눈꼬리도 올리면서 그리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살짝 콧대를 잡아줬고요. 본격적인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건데 이 웨이크메이크 이 팔레트에 있는 것까지만 하시면 직장인분들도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충분히 따라해 보실 만한 그런 메이크업이거든요. 어디까지 하시고 나서 스톱하시면 되실지는 제가 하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저는 본격적인 눈화장을 들어가기 전에 애교살부터 잡아줍니다. 이것도 눈썹이랑 마찬가지인데 애교살을 나중에 잡아주면 너무 진해지더라고요. 그 애교살에 대해서는 제가 진짜 드릴 말씀이 많은데 <laughs> 제가 이걸 얘기하면 나이가 고스란히 드러나는데 제가 20년 전에 애교살이라는 거를 사람들이 존재조차 잘 모를 때부터 저는 애교살 메이크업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는 사람들이 저보고 눈에 왜 눈 밑이 그게 뭐냐, 눈에 뭐 애벌레 넣냐 막 이러고 눈에 시술했냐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원래 이렇게 애교살이 많거든요. 근데 이 애교살에 메이크업을 하면 그냥 저는 지금도 그렇고 더 예뻐 보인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때는 정말 다들 약간 사회적인 분위기가 애교살 화장하면 막 이상하다고 약간 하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악플 같은 게 되게 많이 달렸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상처도 많이 받긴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게 <laughs> 완전 그냥 당연히 빼놓지 않아야 되는 메이크업 수준이 된 게 참 신기하고 재밌고 그래요. 그래서 시대별로 미감이 달라진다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애교살을 딱 잡아주고 그 애교살을 만들어줬던 이런 컬러들로 끝 라인 부분을 꼬리를 빼는 느낌으로 이렇게 삼각존 부분도 살짝 채워주고 음영을 자연스럽게 줍니다. 이 음영을 주실 때 눈꺼풀이 안 처지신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저처럼 약간 나이가 들면서 눈꺼풀이 처지게 되는 경우에는 눈을 떴을 때 보이는 이 라인대로 마치 내 쌍꺼풀이 굉장히 크게 하나가 더 있는 것처럼 여기까지 살짝 가주셔야 돼요. 이걸 보통 아이 홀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내 아이 홀대로 라인을 좀 만들어서 섀도우를 해주시면 좀 더 눈이 볼륨감 있고 시원하게 확장된 눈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이 아이 홀을 그리실 때는 조심하셔야 될 게 너무 짙은 컬러로 하면 어색해질 수가 있고 본인 이미지에 안 맞으실 수가 있거든요. 보통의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짙은 화장을 좀 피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한국인들의 동양적인 얼굴에는 너무 짙은 화장은 잘 어울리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컬러를 너무 짙은 컬러 쪽으로는 가지 않고 한 요 정도 선에서 아이 홀을 끝내는 게 좋아요. 짙은 컬러로 가지는 않되 여러 번 덧칠해서 존재감을 나타내 주시면 될 거예요. 그 전보다 뭔가 훨씬 더 눈이 깊어진 느낌이 있죠? 이 상태에서 저는 이 뷰러를 사용을 하는데 이 뷰러는 그냥 쿠팡에서 히팅 뷰러 하고 검색하시면은 이 제품이 뜰 거예요. 막 이게 굉장히 저한테 잘 맞는 건 아니에요. 사실은 제 눈의 굴곡에 잘 맞는 건 아닌데 속눈썹 파마하고 이런 것도 너무 귀찮기도 하고 저는 워낙 집순이라 미용실도 잘 안 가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화장할 때만 이걸로 눈썹을 바짝 올려주고 평소엔 그냥 원래 내 눈으로 하고 그게 저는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눈썹 고데기 같은 것보다는 이게 좀 더 눈썹이 더 잘 올라가는 것 같아서 이걸 쓰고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가 좀 불량률이 조금 있어서 그럴 때는 이 실리콘 부분을 적절하게 손으로 잘 빼면 또 잘 맞물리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하시고 구매하실 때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눈썹이 쫙 올라갔죠? 이쪽도 해볼게요.
요즘에 워낙 다들 메이크업을 잘하셔가지고 그래도 제 나름대로 여전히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수도 있으니까 도움 드릴 수 있는 팁들을 틈틈이 최대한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계속 질문을 주시면 제가 또 틈나는 대로 보는 대로 댓글을 달아드리고 있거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엄청 올라갔죠? 마스카라를 바르기 전에 저는 에뛰드 하우스의 마스카라 픽서 이거를 먼저, 이게 프라이머는 아닌데 약간 프라이머처럼 쓰고 있어요. 이 제품을 쓰면 제 경우에는 확실히 좀 덜 번지는 것 같더라고요. 밑에 속눈썹은 지금 컬링을 안 해줬잖아요. 밑에 속눈썹은 이 제품으로 컬링을 해줄게요. 이 눈썹 고데기는 올리브영 가서 구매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코 골면 어떡해. 지금 강아지들이 위에 올려놓지 않으면 너무 짖어가지고 안아달라고 정신없거나 그러진 않을지 모르겠네요. 이걸로 눈썹을 컬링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라인을 한번 그려줘 볼게요. 저는 아이라이너는 젤 아이라이너 코스노리의 애쉬 브라운 그리고 뮤트로즈 이 두 컬러를 사용할 건데, 일단 눈꼬리 부분을 적당하게 본인에게 맞는 눈꼬리 모양을 그려주고 자연스럽게 꼬리 부분을 브러쉬로 펴줍니다. 모든 아이 화장은 경계를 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조금 눈 사이가 좀 답답한 편이라서 살짝 꼬막눈이거든요. 그래서 좀 답답한 눈 앞머리를 살짝 이 제품으로 음영감을 줄게요. 그리고 이 컬러로는 삼각존 부분 하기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너무 답답하게 꽉 채우지 마시고 트여 보이게 약간의 간격을 띄고 이 정도를 그려줍니다. 내 눈이 길어 보일 수 있게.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생긴 눈이라서 좀 보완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좀 길게 만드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눈이 좀 더 또렷한 눈이 됐죠? 저는 위에 마스카라는 블랙으로 하고 아래 마스카라는 브라운을 보통 해요. 아래 속눈썹이 좀 숱이 많이 있는 편이라서 아래 속눈썹까지 블랙을 해버리면 제 경우에는 좀 너무 인조적으로 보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래는 이렇게 브라운으로 하는 게 저는 더 잘 어울려서 브라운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진한 화장이 잘 안 어울리시는 분들은 컬러를 한번 바꿔보시면 괜찮으실 수도 있어요. 보통 여름 쿨 톤 이러신 분들이 짙은 컬러가 잘 안 어울리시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아이라이너도 너무 짙은 컬러 말고 옅은 브라운 컬러 같은 거를 하시면 화장은 다 하되 컬러감은 옅게, 그러시면 좀 더 예뻐지면서 자연스럽게 메이크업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저는 이 히로인 메이크 이 아이라이너로 속눈썹의 빈 부분이라든지 좀 더 아이라인을 정교하게 그린다든지 이 작업을 해주거든요. 눈썹 사이사이도 이걸로 아주 살짝 메꿔줄게요. 눈 앞머리도 이걸로 좀 더 트임 효과가 나게. 그러면 좀 더 또렷한 눈이 됐잖아요. 그럼 여기까지 그리셨으면 이때 여기서 아이브로우를 확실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날그날의 내 눈 화장에 따라서 브로우 길이를 어디까지 뺄지가 좀 다르잖아요. 그냥 눈썹이 너무 까매서 눈썹 컬러를 살짝만. 눈썹은 탈색을 해도 왜 이렇게 빨리 돌아오죠? 너무 귀찮아요. 그리고 입술을 한번 발라볼게요. 발라뒀던 립밤을 좀 지우고, 제가 요즘 쓰는 립 제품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계절별로 약간 다르게 바르고 있기는 한데 요즘에는 주로 이렇게 쓰고 있어요. 먼저 립을 하기 전에 라인을 먼저 그려줄 때는 저는 섀도우로 먼저 가이드를 좀 따주는 편이거든요. 아까 이 팔레트로 그 애교살을 그렸었던 것처럼 딱 그 컬러들을 이용해서 입술 라인을 먼저 가이드를 설정해 줄게요. 제가 입술이 이쁜 편이 아니어서 나이 들수록 입술도 좀 처지고 안으로 말려 들어가잖아요. 어릴 때는 입술 부분을 신경을 정말 안 썼는데 요즘에는 이 작업을 꼭 해주고 있어요. 가이드라인을 먼저 섀도우로 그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삼각존 부분을 했었던 이 제품으로 이걸로 좀 더 좀 더 입 라인 부분을 마치 내 입술인 것처럼 그려주시고 자연스럽게 오버립이 연결될 수 있게 라인 부분을 연결해줍니다. 그 다음에 저는 베이스로 틴트를 좀 자주 쓰는 편인데 틴트를 쓰면 좋은 게 카페를 가거나 음식을 먹을 때 내 입술이 지워져도 틴트가 착색이 돼서 좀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밑바탕은 베이스는 꼭 틴트를 깔아주는 편이기는 해요. 그 다음에 저는 루즈 디올의 999 울트라 디올 이 컬러를 안쪽에만 얇게 요즘 발라주고 있어요. 브러쉬로 바르면 좋은데 밖에서도 입술 화장은 진짜 많이 고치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손으로 하고 티슈에 닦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들어서 좀 입술에 주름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저는 얼마 전부터 계속 디올의 립 맥시마이저 이 제품을 꼭 발라주거든요. 이게 플럼핑 효과가 있으면서 굉장히 쫀득쫀득해서 나이가 들어서 입술에 주름이 좀 많아져서 힘드신 분들께 굉장히 좋거든요. 양만 잘 조절하시면은 입술 주름 없애면서 입술은 예쁘게 코팅되고 그러기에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블러셔를 발라볼게요. 저는 디올의 219번 이 블러쉬를 바르는데 이게 진짜 발색이 이게 너무 좋아서 진짜 살짝만 해도 너무 쨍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양 조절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이 정도로만 바를게요. 저는 warm tone, cool tone 이런 거 상관없이 메이크업 할 때 그냥 다 저한테 어울리면 바르는 편이고 이 제품도 그래서 warm, cool 상관없이 많이들 어울리실 수 있는 컬러지 않을까 싶어요. 약간 웜한 컬러라고도 볼 수 있는데 겨울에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즘 같은 겨울에. 그래서 요즘에는 이 블러셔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쉐딩을 들어가 볼게요. 저는 쉐딩도 이 콧대 썼던 이 아멜리 섀도우를 쉐딩으로 쓰고 있고 충분히 묻혀준 다음에 그리고 저는 이 3CE의 킨더샤이 이걸로도 쉐딩을 살짝 넣어줘요. 저는 얼굴에 붉은기를 좀 넣어야 얼굴이 어울리는 얼굴이어서 좀 창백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얼굴에 혈색을 돌게 하는 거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본인의 피부톤이랑 본인이 선호하는 메이크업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까지 하시면 딱 직장인분들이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하기에 괜찮은 정도의 톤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저는 얼마나 더 꾸꾸꾸 스타일로 <laughs> 더 얼마나 화려하게 하는지 여기서 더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상태에서 샤넬의 르베이지 쿨 이 팔레트로 이 컬러를 올려줍니다. 이게 요즘에 제 영상에서 보였던 섀도우거든요. 그러면 좀 더 컬러감이 올라오죠? 이 컬러는 딱 요 눈 꼬리 부분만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컬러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이 컬러 같은 경우는 눈 앞머리가 살짝 올라와도 괜찮아요. 이 컬러들이 발랐을 때 굉장히 여성스럽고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팔레트를 굉장히 좋아해요. 좀 더 혈색이 도는 것 같죠? 요즘에는 계속 이 팔레트에 꽂혀서 이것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러다가 또 질리면 뭘로 바꿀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 펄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좀 있으면 힙팬이 보일 것처럼 <laughs> 많이 썼는데 가운데 이 펄감을 발라주시고 되게 묘한 컬러가 나와요. 약간 보랏빛이면서 핑크빛도 있으면서 되게 묘해서 컬러감이 좀 신비로운 컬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팔레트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팔레트를 하나 더 레이어링해서 쓰는데 디올의 429번 팔레트. 이 제품의 이 위에 두 개의 컬러가 펄감이 진짜 예뻐요. 얘는 애교살 쪽에 들어가면 이쁘고, 얘는 눈 앞머리에 포인트로 찍어주시면 굉장히 이쁜 컬러입니다. 요거 두 개.
그리고 이런 컬러들로 약간 아이홀 부분의 음영을 살짝 정리해주기도 좋아요. 어떻게 보면 거의 막 연말 화장처럼 좀 진해 보이는 경향이 있는데 저는 평소에도 그냥 <laughs> 잘 이러고 다녀서 그래서 주말에 이렇게 하시기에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직장인분들 이 팔레트로만 메이크업을 하고 출근하셨다가 주말에 이 두 개 섀도우 팔레트 가방에 넣었다가 퇴근할 때 착착 해주고 놀러가면 예쁜 꾸꾸꾸 메이크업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얼굴에 펄감을 올리고 싶다 그러면 오프라 클라우드9 하이라이터까지 해주시면 화려한 메이크업을 마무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컬러가 약간 저한테는 치크처럼 조금 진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서 제가 앞광대가 좀 밋밋한 편이라 앞볼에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앞광대가 이렇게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하이라이터까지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제가 여러분 하다 보니까 까먹고 컨실러로 잡티를 안 가렸는데 사실은 안 가려도 돼요. 왜냐면 약간의 잡티들은 오히려 피부를 투명해 보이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잡티를 그렇게 가리려고 하지 않고 그냥 보여도 크게 상관을 안 해요. 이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로 머리카락 붙을 것 같은 부분? 그리고 안 예뻐 보이는 팔자 부분 광들? 그런 것만 좀 가려주시면 여기서 사실 메이크업은 모두 끝났습니다. 저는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메이크업이 여러분의 하루를 좀 더 특별하게 만들어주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도 오늘처럼 실용적인 팁, 유용한 팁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